오케이슈퍼그룹 영상을 요약해드립니다. 준비된 미래와 함께하는 금융을 제공하는 오케이그룹사. 오케이그룹사는 가치가 다른 여러분을 위한 사업 파트너로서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대한민국 최고의 글로벌 기업이다. 오세아니아, 남아메리카 등 육 대주를 상징하고 계열사인 오케이 슈퍼시스템, 오케이 슈퍼홀딩스, 오케이 로드트립, 오케이 골드, 오케이 비너스와 같은 다양한 분야를 커버한다. 오케이 슈퍼홀딩스는 결제대행 충전 시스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규정에 따라 비상장 주식형 아이콘과 금화를 제작하여 배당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 오케이 슈퍼홀딩스의 아이콘 결제대행 사이트에서 등재된 아이콘은 주식 교환을 통해 소각되며 주식 거래세와 양도 소득세가 부과된다. 오케이 슈퍼시스템은 아이콘 결제 대행과 비정상적인 거래를 방지하는 회사로 up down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서킷 브레이크를 실시하며 수수료와 판매 제한 조치를 적용한다. 오케이골드에서 제작된 슈퍼로드 아이콘은 금화로 배당되며 보유기간에 따라 다양한 크기의 금화로 배당된다. 오케이그룹은 다섯 개의 그룹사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케이슈퍼페이는 오케이그룹의 첫 번째 아이콘 결제 대행사입니다. 오케이슈퍼홀딩스는 오케이 계열사의 아이콘 결제 대행사이며 오케이슈퍼시스템은 아이콘 선별과 관리를 담당합니다. 오케이로드트립은 여행 대행업체로 글로벌 파트너와 협력하여 국내 및 해외 여행 상품을 제공하며 오케이골드는 금화 판매 대행을 전담합니다. 오케이비너스는 엘뱅크에 상장되어 있는 아이콘을 보유하고 있으며 바이오 생명공학에 특화된 업체입니다. 오케이그룹은 결제 대행 사이트를 통해 현실적인 소득에 대한 정당한 세금 부과와 피해 방지를 제공하고 세계 속에서 존경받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